일 등급이라고 과거에 영광이 똑같지는 않다는 거죠. 네, 서울대 같은 경우는 수시가 사실 백 퍼센트 학생부 종합전형으로만 뽑습니다. 상위권이라고 해서 반드시 내 합격권을 있는 그대로 이제 결정하는 건 아니라는 점. 그래서 오늘 서울대 의예과 합격 이제 생기부 사례들도 좀 제가 케이스 스터디처럼 정말 최상위권에 합격할 수 있는 생기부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확실히 그려진다.
교육을 뒤집다. 자, 안녕하세요. 백삼동언니 김성곤 교수입니다. 자, 오늘 생기부의 모든 것에 관해서 속 시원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생기부 추월차선 송민영 연구원님이 저희 연교실을 찾아주셨는데요. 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생기부 추월차선 연구원 송민영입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교육학과를 졸업했고 현재 생기부 추월차선 연구원으로 열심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포함 수시 육관왕이 나왔고 또 서울대 컴퓨터공학과, 서울대 소비자학과, 그리고 메디컬 이렇게 네, 배출이 되었습니다.
음. 어. 정말 대단한데요. 그 작년 생기부 추월차선을 통해서요, 실제로 학생들이 도움을 많이 받았을까요?
아, 그렇습니다.
네.
<laughs> 제가 소개할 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수시 육관왕 여섯 개의 수시 카드를 모두 합격을 했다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러한 학생도 나왔고 네, 최상위권 대학들도 배출이 되었습니다.
네, 지금 말씀을 들어보면 우리 추월차선 연구소에서는 상위권 아이들, 그런 합격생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럼 오늘 이야기도 그 최상위권을 위한 이야기로 진행이 되는 건가요?
일단 이 질문에 대해서는 두 가지 좀 제가 답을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첫 번째로 어, 저희가 연구하는 건 수능 정시도 아니고 어, 학생부 교과 전형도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즉 학생부 종합 전형인데요. 이제 말 그대로 정성평가를 한다는 점이 있죠. 그래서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저희가 이제 목도하는 게 바로 역전의 사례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역전을 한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 내가 이렇게 붙을 줄 몰랐는데 붙을 수 있다는 것도 이제 의미하고, 전교 일 등을 항상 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해이하게 준비를 하는 바람에 일 차부터 탈락한 사례도 사실 요번에 있었습니다.
음. 어.
네, 그래서 특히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상위권이라고 해서 반드시 내 합격권을 있는 그대로 이제 결정하는 건 아니라는 점. 그러니까 정성평가 요소들에 대해서 따로 공부를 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이 트렌드가 사실 최상위권 명문대학교들 전반적으로 팽배해 있다는 거죠. 네, 서울대 같은 경우는 수시가 사실 백 퍼센트 학생부 종합전형으로만 뽑습니다. 그리고 연세대랑 고려대 이어서 다 과반수 이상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어, 우리 신입생들을 뽑으려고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최상위권에 어, 가장 이제 많이 뽑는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파회를 해버리면 다른 대학들은 이제 합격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이 바로 따라온다는 거죠.
그럼 오늘 이제 그런 이야기를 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최상위권 합격을 위한 생기부 준비, 뭐 어떤 게 좀 필요할까요?
제가 작년부터 꾸준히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얘기했던 학생다움, 이게 이제 바로 현실이 됐습니다.
음.
이게 가장 좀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음. 저희 연구소에서 봤었던 이제 학생의 사례가 있는데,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 좋은 성적과 함께 이제 나름 생기부도 이제 열심히 준비를 했었지만 이 학년 때 이제 저희한테 왔는데 아쉽게도 이제 B 플러스라는 저희만의 이제 평가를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 학생 같은 경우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 너무 지나치게 내가 좀 감당하기 어려운 개념 용어들, 또 학생이 고등학생 수준에서 하기가 어려운 좀 그런, 어, 연구들을 막 했다, 허세가 아닌 허세를 조금 부린 점이 있어서 저희가 그거를 가지치기를 많이 해줬고, 삼 학년 때, 어, 그 거품을 좀 다 걷어내면서 이 학생다운 아이덴티티를 잘 찾아줘서 이제 결국에 이제 일 차 합격도 하고, 네, 면접도 통과한 사례가, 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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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 학생의 생기부 어떤 거였는지 좀 궁금하시죠? 그래서 오늘 서울대 의예과 합격 이제 생기부 사례들도 좀 제가 이제 뒤에서 이제 말씀드리면서 이 학생다움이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지 케이스 스터디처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 이 학생다움이라는 게 되게 좀 와닿거든요. 고등학교 수준에서 이제 못하는 것들을 하게 되면 당연히 대학에서도 이건 얘가 한 게 아닌데?
음.
이런 생각이 좀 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학생다움, 그것을 맞춰서 생기부 추월차에서는 그런 것들을 어, 지도하고 있다. 이렇게 좀 이해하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네네. 부모가 도와주는 것과 그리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손탄 생기부의 경계가 있잖아요. 이게 어디까지라고 보고 계세요?
아마 이제 많은 학부모님들이 손탄 생기부 이 말이 또 좀 두렵고 무서워서 아, 나도 전혀 손대면 안 되겠다 이렇게 또 이제 걱정하실 것 같은데, 일단 우리 부모님이 아셔야 될 거는 손을 탔다라는 게 반드시 꼭 어른의 손을 타면 절대 안 된다 이런 뜻은 아니라는 거예요.
음. 네. 음.
네, 여기서 말하는 손을 탔다라는 건 그 내 생기부의 주인이 다른 주인으로 교체돼서 나는 원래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전혀 다른 아이덴티티를 갖게 되고, 네, 그래서 이렇게 되기 쉬운 이유는 공장 같은 이제 대형 컨설팅 네, 업체에서 우리 아이 생기부를 이렇게 맡겨주면 전문가라고 하니까 어떻게든 좀 더 좋아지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만, 사실 이제 경영 원칙에 따라서 최소 비용과 이제 최대 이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내가 어떠한 비용을 들어서라도 최고의 생기부를 만들겠다 이런 마음으로 임하는 것을 이제 기대하기는 사실 이제 무리이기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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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자, 요즘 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착각하는 생기부 준비 딱 한 가지만 꼽는다면 뭘까요?
요즘 부모님이라고 하시니까 우리 고교학점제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음.
고교학점제가 되면서 매우 혁명적인 이제 변화가 일어났죠. 이제 구 등급제에서 오 등급제로 이제 바뀌었는데, 어, 아쉽게도 지금 우리 아이들이 다 일 등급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나는 의대를 갈 수 있을지, 네, 어, 몰랐지만 그래도 가능하지 않을까?
아, 그렇게 하면 그렇죠.
그런 게 좀 가장 큰 착각과, 어, 함정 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럼 어떻게 차별화를 하냐면 아무래도 이제 그 외에 원점수들, 그리고 평균 대비 얼마나 이 아이가 잘했고 수행평가 이제 영역력이 추가가 되면서 이 학생이 어떤 수행평가를 했고 그 수행평가에서 무엇을 배웠고 계속 사특으로 이어지죠. 일 등급이라고 과거에 사 퍼센트 어, 안에 들었던 영광이 똑같지는 않다는 거죠. 네, 한마디로 인플레이션이 일어난 겁니다.
음.
네.
그러면 스카이 이상 학, 그 합격 생기부를 많이 보셨을 텐데요. 떨어진 생기부는 결정적으로 다른 한 줄이 뭐였습니까?
결정적으로 다른 한 줄, 한 줄 하나 다르다고 막 바뀌는 건 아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처음에서도 말씀드렸던 그 학생다운 좀 모습이 꾸준히 잘 드러났는가입니다.
음.
그래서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천편일률적으로 고등학생이 이 정도는 해야지가 아니라 그 학생다움이에요. 이 학생다움이 어디서 나타나냐면 꾸준히 자기만의 꽂힌 어떤 주제나 아이디어가 있기만 해도 사실 벌써 그 학생다움이 느껴져요. 네, 시간의 흐름을 무시하지 못하고, 그리고 일, 이, 삼 학년 동안 사실 아이들이 바빠서 이런 거에 이제 신경을 안 쓰는 아이들은 좀 따로 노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일 학년 때는 이거 이거 했다고 하고 이 학년 때는 전혀 일 학년 때 했던 거를 생각을 안 하면서 그냥 이 학년 그때만 또 하려고 하고 뭐 동아리도 쉽게 바뀌기도 하고, 네, 좀 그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모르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좀 주인이 불분명한 것처럼 보이고.
음.
네.
이제 궁금한 게 대학은 이렇게 공지합니다. 진로라는 것은 일, 이, 삼 학년 다 바뀌어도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합격한 사례에 대해서는 진로가 동일해야 됩니까?
음.
아니면은 바뀌어도 됩니까, 선생님?
음. 어, 공식적으로 당연히 바뀌어도 됩니다. 네, 그런데 그 같은 어, 역량이라고 했을 때 일, 이, 삼 학년 동안 그래도 진로 의식과 역량을 유지하면서 하는 아이들이 집중력도 더 있어 보이고 더 진심이죠. 일단 무엇보다 네, 내 성적이 떨어진 것 같으니까 여기 가려고 하고 또 아닌 것 같으니까 여기 가려고 하고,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사실 대학교에 와서도 자리를 못 찾을 것 같고 이러한 좀 인상을 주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꿈 자체가 바뀌었냐 그대로냐가 아니라 어떤 꿈을 꾸더라도 일단 나만의 그 진로를 선택한 이유, 어, 그리고 개연성이 있는가, 이게 더 중요합니다. 예를
이제 뭐 대학에서도 융합하나, 융합되는 인재들을 더 선호하기 때문에요. 꼭 한 곳으로만 이렇게 몰아서 가는 것보다는 개연성 있는 그런 스토리를 만드는 게 더 중요할 것 같고, 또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간과해서 아, 하면 안 되는 것들이, 이거는 성적을 일단은 채우고 나서 이런 얘기들을 들으셔야 됩니다.
음.
공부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공부 열심히 하셔야 되는 거 맞죠?
당연하죠.
네.
일 순위입니다.
네.
학업 역량.
네, 네.
네.
자, 그런데 이제 오늘 이런 트렌드 중 일부를 보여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음.
자, 화면을 보면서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서울대 의예과를 일반고에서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합격한 사례의 생기부 두 가지를 갖고 왔습니다. 자, 이 첫 번째 생기부 같은 경우는 총 십구 페이지나 이제 달하는 생기부였는데요. 이 학생의 이제 뛰어남, 특히 이제 학생다움이 어디서 나왔는가 보면 의사는 환자의 감정과 동일시하는 sympathy가 아니라 객관적인 입장에서 바라보는 empathy의 자세로 임해야 함을 깨닫고 개별 환자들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친근하게 다가가는 의사가 되고자 하는 마음과 후속 활동으로 환자 의사 관계 유형에 대해 탐구하겠다는 포부를 밝힘. 어디에 이제 학생다움이 있었을까요? 일단 이 학생이 그냥 어, 나는 환자 의사와의 관계에 신경 쓰겠어, 그냥 이런 말을 한 게 아니라 좀 학구적으로 들어간 게 있죠. sympathy랑 empathy 용어의 차이를 이제 구분하면서 이 진로 포부를 밝혔습니다. 입학사정관도 그렇고 교수님도 이 용어의 차이를 당연히 알고 계시죠. sympathy의 sym은 이제 함께라는 접두사니까 불쌍히 여기고 동정한다 이런 뜻이 있는데 empathy의 M은 in에서 이제 비롯됐고 요거는 in처럼 안에서라는 뜻을 갖고 있죠. 정말 그 사람 안에 들어가서 이입을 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 학생은 어디서 그러면 학생다움이 있냐면 이걸 배우다가 어, 왜 어떤 거는 동정이고 어떤 거는 뭐 공감일까 어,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어원의 차이도 좀 보면서 어, 나는 그냥 동정하고 연민하는 게 아니라 empathy, 정말 그 사람의 고통을 같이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소화를 한 영역이 지금 이렇게 드러나는 거예요.
음. 음.
네, 이게 많이 고급 어휘는 아니지만 이 정도까지 한번 어원을 찾아보는 건 너무나도 이제 기특한 어, 우수한 이제 학업 역량까지 있는 이제 학생다움이 좀 느껴지죠.
음.
자, 근데 여기는 이 학년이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았고 어, 실제로 실행에 옮긴 사례가 정말 너무 예쁜 사례가 네, 있었습니다.
음.
저희가 한번 보겠습니다. 청각장애 학우들이 교육 인프라의 부족으로 겪는 학업적인 어려움을 기사로 접하고 음성을 실시간으로 텍스트로 변환해 청각장애인의 학습을 돕는 프로그램 제작을 시도함. React를 활용해 기본 코드를 구현하는 과정에서 정보 시간에 배운 뭐 언어와 이거를 이제 어려움을 겪었다 등등 이렇게 나오고 있고, 가상현실을 활용한 새로운 치료법이 필요함을 역설함. 이에 그치지 않고 발표 불안증을 겪는 학생들을 위해 다수의 청중 앞에서 발표하던 중 물을 내가 직접 쏟으면서 넘어지는 시나리오를 제작하는 등 스스로의 경험에 비추어 환자에게 공감하고 올바른 치료법을 고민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에요. 이 학년 때 어, 나는 그러면 empathy를 실천하겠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말로 끝나지 않고 정말 삼 학년 때 진로 시간에 청각장애 학우들의 인프라 부족, 그러니까 이 아이들의 그 어려움을 나는 느끼고 이 친구들이 장벽을 느끼지 않도록 프로그램 제작을 시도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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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시도했다는 것 자체가 벌써 이제 실천적인 역량이 드러나죠. 그리고 두 번째, 발표 불안증을 겪는 학생들을 위해 실제로 내가 물 쏟으면서 이제 넘어지는 시나리오. 이러한 아이디어가 상당히 그 겉멋을 막 들이지 않고 정말 이 학생이 공황장애라거나 어, 어려운 어떤 공포증, 전쟁 트라우마, 이거는 학생들이 모르죠.
음.
네, 이런 거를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내 옆에 있는 짝꿍도 겪었을 발표 불안증, 이거를 나도 의사가 되면 그 환자들이 올 텐데 어떻게 하면 도와줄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할 법한 아이가 정말 했을 만한 활동인 거예요.
음. 음.
네.
자, 지금 긴 설명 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 뭐 또 다른 예시가 있을까요?
네, 어, 제가 두 학생의 사례를 말씀드린다고 했죠. 네, 이번 예시로는 교과 세특입니다.
네, 작년에 진행한 탐구 활동에서 암세포의 에너지 대사의 차이로 인한 종양의 피에이치가 낮아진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이를 더 탐구해 기존의 학설인 와버그 효과와는 달리 에너지 대사가 지방산에 의존한다는 것을 보고 집중 탐구해보고자 하였다. 이 내용이 이제 핵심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음.
어, 이게 이제 학생답다라고 이제 본 이유는 그 작년에 내가 진행했던 탐구 활동을 또 소환해서 계속 내가 생각을 한다는 거죠. 내가 작년에 뭐 했더라?
음.
아, 내가 어, 이거 배웠었던 건데 계속 생각이 났다는 거예요. 네, 사실 처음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이 좀 착각하는 게 헉, 암세포 써야 되는구나, 종양, 피에이치 어, 이런 말을 꼭 써야 되는구나, 이렇게 좀 달을 가리켰는데 손을 보는 어, 그런 좀 이제 학부모님들이 많으신데, 이런 용어 같은 경우에는 전공을 하신 이제 분들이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니죠.
음. 음. 아.
네, 중요한 거는 내가 일 학년 때 이런 거를 했었던 걸 계속 기억해서 더 깊이 있게 들어갔는데 기존의 학설이랑은 달랐구나, 이것까지 이제 깨달았다는 점이 진정성 있게 정말 공부를 했다는 거, 이게 실제로 좀 느껴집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 차, 삼 차에 의한 계속 탐구의 활동들이 이어져야 된다.
음. 어, 어, 네, 맞습니다.
이렇게 말씀이신 것 같고요. 네. 자, 지금까지 자세한 설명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런데 이 영상을 보시는 학부모님들께서 이제 이걸 설명을 드리니까 알겠어. 근데 어떻게 해야지? 그러니까 이런 학부모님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가 좀 있을까요?
이제 첫 번째는 로드맵을 좀 미리 생각을 해놓자 입니다.
음, 음, 음,
여기서 말하는 로드맵이 좀 거창해 보이지만 내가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이면 고등학교 이, 삼 학년 때 뭐 할지 미리 좀 짜보고, 이 학년이면 이제 삼 학년 때 무엇을 할지.
음,
너무 좋은 건 중학교 삼 학년 예비 고일일 때 고 일, 이, 삼 나는 이제 진로를 이렇게 정했고 거기에 맞춰서 일, 이, 삼 학년 때 이거를 해볼 거야, 이렇게 이제 미리 생각을 해놓은 게 있죠.
음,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 아이가 고등학교 일 학년이면 아직 이제 생기부가 나오진 않았죠. 그래서 내가 예상하는 고등학교 일 학년 생기부에 이제 과목별 어떤 활동이 들어가게 될까, 이거를 미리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이 학년이면 내 일 학년 생기부가 벌써 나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내 일 학년 생기부 반드시 프린트를 하고 하나하나 보면서 어, 일 학년 때 나의 아, 아이덴티티는 이런 거였구나, 지속 가능성 갖고 이, 삼 학년 때 어떻게 이걸 풀어가지?
음, 음,
이렇게 시작을 하면 됩니다.
음. 자, 그럼 이제 생기부 추월 차선에 대해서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내년에도 신간 출시를 앞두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어, 요번에 이제 신간 같은 경우에는 나만의 세특 주제를 찾는 방법이 아주 구체적이고 전략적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이제 전국의 좋은 생기부들을 다 모아서 꾸준히 몇 년간 데이터를 모아보면서 합격했던 공식도 찾아보고 어디서 볼 수 없는 정말 중요한 전직 입학사정관 선생님들의 코멘트들, 이 학생은 이런 생기부를 썼습니다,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고, 그리고 와다 구조를 제가 작년부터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이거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전히 설명만 듣고서는 어렵다는 이제 분들이 많으셔서요.
음, 음,
이제 워크북처럼 바로 내가 좀 연습하고 훈련할 수 있는 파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음. 자, 지금 말씀하신 와다 구조를 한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어요?
아, 네.
매년 전국의 모든 합격 생기부들을 모아봤더니 공통적으로 나왔던 구조적인 공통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와다의 W는 Why, A는 아젠다, 그리고 디테일, 애프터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주제 선정 동기, 그 다음에 주제명, 토픽 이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주제에 대한 탐구 내용, 구체적인 디테일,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내가 이렇게 탐구를 열심히 했는데 애프터로 무엇을 하고 싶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음.
우리 세특 첫 번째 오늘 사례 보셨겠지만 뒤에 어떠어떠한 포부를 밝힘 어, 이런 거 들어가 있었죠. 네.
음. 선생님, 제가 이제 솔직히 좀 말해서요. 학생부 생기부를 그대로 따라하면 오히려 좀 위험해지는 경우도 있지 않아요?
어, 네, 그럼요. 절대 이제 따라하라고 만든 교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합격 생기부를 모아서 보여주는 이유가 어, 이런 식으로 케이스가 있으니 고기를 잡아주는 게 아니라 고기를 잡는 방법을 좀 스스로 연구하고 독학을 좀 할 수 있게 이제 넣는 게 그런 취지가 있습니다.
음.
네.
자, 생기부 추월차선의 이 고급 자료는 이제 피디에프를 통해서 받으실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것을 받은 부모님 또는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있다고요?
네. 가장 많이 하시는 아주 치명적인 실수가 바로 특정 세특만 딱 잘라서 이제 보는 경우입니다.
음.
네, 이게 수학만 이제 따로따로 모아서 한다거나 이렇게 보는 경우가 많아서 거기에 너무 집중하다 보면 우리 아이는 이제 나름의 이제 스토리가 좀 있었는데 삼천포로 오히려 빠지게 되고 그때 이제 손바뀜이 또 일어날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음. 사실 정말 이 몸이 두 개, 세 개라도 안 될 것 같은 상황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생기부 추월차선에 좀 도움을 받는 것도 아이들한테는 전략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생기부 추월차선의 이 피디에프를 통해서 부모가 가장 먼저 이제 내려놓아도 되는 불안이 혹시 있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바로 우리 아이가 지금 헛수고를 하는 건 아닐까, 이런 고민으로부터 완전히 해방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
어, 연구소를 설립하고 이 자료를 만든 취지 자체가 이제 제 경험도 살려서 철학이 그렇게 들어가 있는 거기도 하고, 어, 최대한 이 어, 자료를 독파하고 나면 거의 준 전문가 수준으로 적어도 내 생기부만큼은 정말 최상위권에 합격할 수 있는 생기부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확실히 그려진다.
음.
바로 어, 와닿으실 겁니다.
음. 자, 합격생 생기부를 자료로 볼 때와 이제 해설이 붙은 자료로 볼 때 큰 차이가 뭐죠?
이게 왜 좋은 세특인지 전문가의 해설이 달려있다 보니까 나의 판단과 전혀 다른 판단을 하시고, 어?
음.
나는 이걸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이 세특이 오히려 못했다고 하네? 이럴 때 이제 제대로 배움이 일어나는 거죠.
어.
네, 사실 합격 생기부는 당장 원한다면 구할 수는 있지만 이 생기부가 그래서 왜 붙었는지 이 합격 요소를 제대로 아는 것이야말로 이 생기부를 그 획득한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귀한 시간까지 내주셨는데 또 영교시 우리 부모의 구독자분들이랑 혜택도 있다고요?
아, 네. 일단 첫 번째, 파격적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제 생기부 추월차선을 이제 구매하신다면 이천이십육 학년도 신간 자료까지 이제 제공드린다는 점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이 생기부 추월차선을 또 어떻게 활용하시고 해석을 하시면 되는지 촬영을 한 이제 강의가 있거든요. 이 해설 강의까지 같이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강의에서 보여드렸던 서울대학교 의예과 합격했던 사례 생기부 두 가지 원본을 제공을 해드립니다.
어.
네.
또 저희 영교시 부모에게 이런 선물을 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고등학생 학부모 분들께서 또는 우리 자녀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학생부 종합전형 생기부에 관한 모든 이야기를 우리 송민영 연구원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교시 부모의 김성곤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